인진호라는 약재가 이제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청열 이습작용, 그러니까 열을 내려주고 습을 소변으로 빼주는 작용이 있기 때문에 어, 우리가 이제 한습, 그러니까 몸이 좀 차가거나 차거나 좀 냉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용을 좀 신중하게 좀 하셔야 되고요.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설명드리면 우리가 좀 몸매가 좀 마르거나 그리고 어, 좀 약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인진호라는 약재가 어, 열을 많이 좀 꺼주기 때문에 오히려 기운이 좀 더 떨어지거나 좀 쉽게 지치거나 그러니까 원하는 결과가 아니라 좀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단방으로 우리가 쓰지는 않고 처방으로 같이 쓰는 게 중요하고요. 또 하나 이제 말씀드리면 그 하루에 이제 복용할 수 있는 어, 양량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무조건 그 인진쑥을 이제 구, 인진호를 구해서 그 뭐 효과를, 그러니까 내 간을 좋게 하겠다, 열을 좀 내려주겠다, 그것만 계속 끓이, 끓여서 이제 드시면 좀 곤란하고 그 한방 처방이라고 할 수 있는 복합 처방에 그 인진호를 같이 넣어서 달여 드시는 그런 이제 전문가와 상의된 그런 처방을 드시는 게 많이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인진호탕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인진호탕이라는 것은 간장의 기능을 활성화시켜서 어, 황달을 물리, 황달을, 황달의 특효약이라고 불리는 처방입니다. 청열 이습 그리고 퇴황의 효능이 있으며 간담습열로 인한 입이 쓰고 입이 마르고 그러나 입, 그러나 물을 마시고 싶지 않은 증상과 그리고 오심구토, 그리고 식욕부진, 흉복부의 팽만감, 그리고 농축뇨, 변비 등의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에 사용을 하게 됩니다. 혀는 붉고 설태는 황리한 증상에 사용하게 되는데요. 이 인진호는 한습증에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용혈성 황달이나 폐색, 폐색성 황달에는 사용을 주의하셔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지금 말씀하신 게 이제 소화가 잘 안 된다고 하셨는데 소화가 안 되는 거 외에 또 불편한 어떤 느낌이나 표현을 하실 수가 있을까요?
예.
증상을?
예, 소화가 저기 이제 배꼽에서 목까지요. 항상 답답하고 아프고 목에 뭐가 항상 걸린 것 같아요.
아, 지금 답답하고 아프고 걸려 있다. 이게 지금 제일 불편하신 거.
예.
그게 식사와 상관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항상 그런데요.
예.
식사하면은 더해요.
식후에 더 하신다는 말씀이시죠?
예. 예.
그리고 아버님, 시, 그 죄송합니다만 혹시 체중이 어느 정도 나가실까요?
육십 킬로그램요.
아, 원래 그 정도 계속 나가셨나요?
예.
지금 이제 그래서 양약도 드시고 이제 한방약도 드시고 한다고 하셨는데 말씀하신 것처럼 그럼 혹시 그와 상관 있는 어떤 검사, 뭐 내시경 검사라든지 기타 다른 검사를 해보신 거는 있을까요?
예. 예. 아, 예, 그 위염하고요.
예.
식도, 식도염이라는데.
아, 위염하고 식도염이라는 말씀과 진단을 들으신 거네요.
예.
이제 보통 저희가 이제 한의원에서 환자분 같은 분들이 오시면 이제 이런 걸 많이 봅니다. 그러니까 이게 보통 식도염이나 위염, 이제 그걸 저희가 이제 의심을 해서 더군다나 요즘에는 이제 역류성 식도염이나 역류성 식도염으로 인한 역류성 후두염 이런 것들이 많고 한방에서는 이걸 이제 뭐 탄산, 조잡 이런 표현을 쓰게 되는데 지금 계속 뭐가 답답한 거잖아요.
예. 예.
여기 걸려 있어서.
예, 예, 예. 답답.
그리고 잘 뭐 소화도 안 되는 것 같고 넘어가지도 않고 걸려 있는 느낌이 있으신 거잖아요.
예, 그래, 한 일주일 전부터는요, 아예 먹지를 못해요. 먹으면 막 속이 아파갖고 잠을 못 자요.
아, 속도 아프시고 이제 잠도 못 주무시고.
예, 너무 아파서 잠이 안 와요.
혹시 이게 뭐 이렇게 목에 걸리는 거 이렇게 좀 입으로 뱉으면 뱉어지시나요?
아, 안 뱉어져요. 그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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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오는 것도 없으시단 말씀이시죠? 예. 그 한방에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와 같은 상태를 탄산 조잡이라는 이제 한의학적 명칭을 쓰고요. 그리고 또 다른 표현으로는 이제 매핵기가 같이 아마 수반되어 있다라고 해서 매핵기는 뭐냐면 어떤 심리적인 요인으로 인해 생기는 목에 담이 결려 있는 형태인데 이게 이제 침, 그 잘 뱉어지지도 않고 그다음에 삼켜지지도 않는 그런 형상이거든요. 제가 통상 보면은 이제 소화 기능이 좀 약하시거나 위에 열이 있거나 위가 차거나 이런 분들한테 많이 이렇게 수반되는 증상입니다.
예, 예,
그래서 이런 분들 제가 이제 치료와 접근을 할 때 제일 중요한 건 위 자체와 그다음에 이제 십이지장 자체, 위 자체와 이 식도 자체의 기능을 좀 개선을 시켜야 되는데 참 기능 개선이라는 게 말이 그렇지 참 어려운 얘기거든요.
예, 예,
근데 저희가 이제 보통 환자로 오신 분들을 보면은 이분들이 체질이, 그러니까 체질이라는 표현은 그렇지만 이제 몸이 좀 전반적으로 소증이 따뜻한 체형인지 아니면 찬 체형인지를 구분해서 많은 경우는 찬 체형한테 많은 이런 증상이 나타나지만 몸에 이제 내부 열이 많은 분들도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몸에 차서 이런 형태가 생기는 분들은 위와 그다음에 이제 소화기관을 좀 따뜻하게 하는 처방과 더불어서 어떤 치료 방법을 같이 수반을 시키고요.
예, 예,
몸에 이제 오히려 내 열이 많아서 적체가 돼가지고 이렇게 끼는 경우 같은 경우는 이제 내부의 열을 좀 없애주는 방법으로 치료적인 접근을 해야 되고, 더불어서 이제 그 복부와 그다음에 복부에 상응하는 이제 여러 가지 뭐 팔이나 다리 쪽에 혈자리에다가 자극을 주거나 침 치료를 또는 뜸 치료를 같이 병행을 하면 소화 기능이라는 게, 소화라고 하는 게 이 식도와 위라고 하는 거는 원래 자율신경 반사로 인한 연동 운동을 스스로 하게 돼 있어요.
예,
즉 음식이 들어가면 작동을 하고 음식이 들어가지 않으면 작동을 안 하고 이런 형태인데, 지금 이제 환자분께서는 그거를 굳이 본다면 이 작동의 밸런스가 뭔가 깨져 있는 상태로 지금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에 이십오 년 정도를 고생을 하신 건데 더 연세가 드시니까 더 기능이 떨어지는 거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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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모든 이 소화 기능 자체도 이제 나이가 들면은 노화가 생길 수 있는데 우리가 그렇다고 이 소화 기능, 식도나 위가 안 움직일 수는 없잖아요. 음식을 드시면 움직여야 되니까.
예.
그 기능 자체가 스스로 기능이 많이 떨어진다면 외부에서 적절한 자극과 치료적인 방법을 통해 가지고 기능을 활성화시키는 게 일단 필요할 것 같고요. 보통 근처에 아마 이런 정도의 증상을 대증 치료든 뭐든 가볍게 할 수 있는 한의원은 꽤 많이 있으니까 한의원, 예, 예.
근데요, 역시 시골인데요.
예.
시골에서 그 많이 치료를 했는데요.
예.
효과가 없더라고요. 맨날 왕뜸 뜨고 뭐 침 맞고 그랬는데도 뭐 저기 효과가 없어요.
증상의 개선이 전혀 잘 나타나지 않으셨어요?
예, 예, 개선이 안 되더라고요.
그러면, 그러면 아마 이제 증상이 좀 더 완고하거나 그래서 그럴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치료를 해도 안 나타나면 좀 답답하시잖아요.
예, 예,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치료를 좀 더 하셔야 되고, 아마 저희가 경험적으로 봤을 때는 이런 분들은 자극적인 치료가 좀 더 강하게 가거나 좀 더 복합적인 치료를 같이 수반을 해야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
그래서 그렇게 어찌어찌 해도 우리가 인체에 적절한 반응에다 치료를 하면은 위장의功능은 좀 이렇게 활성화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특히 침 치료하고 뜸 치료는 그런 거에 많은 반응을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 치료해서 반응이 좀 적으셨다 하더라도 다시 한번 좀 더 한의원 치료를 좀 적극적으로 받아보시기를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근데요, 지금 당장 먹, 먹지를 못하니까 아파서 그것 좀 어떻게 해결되는 방법 좀 없나요?
예. 아, 목에 걸려있는 것 때문에 답답하시다는 말씀이시죠?
약으로, 예. 예, 예. 당장 먹지를 못하니까 막 죽고.
그런 경우, 그러실 경우라면은 일단은 배변, 변은 잘 보시나요?
예, 예, 저는 괜찮아요.
그 복부 마사지를 지속적으로 좀 통해서 변을 좀 잘 보시게 되면은 이제 목이 지금 삼켜지지 못하고 이런 것들은 그 하부 소화관이 좀 소통이 되면은 그나마 조금 더 뚫릴 수 있거든요. 아마 그 위에 좀 더 자세한 것들은 추후에 저희가 상담을 통해서 다시 말씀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버님.
예.
네, 아버님 혹시 엠알아이나 이런 검사, 정밀 검사를 받아보셨나요?
예. 아, 그런 건 안 받았지.
정밀 검사는 안 받고 증상 가지고 협착증이란 얘기를 들으셨고요.
아, 저, 허리만 그냥 이러면서, 저, 동네 의원서 찍었죠.
어, 엑스레이만요?
예, 그랬는데 그냥 허리가 후여지고 그랬대. 근데, 그래서 협착증이라고 그러는데, 아이, 이제 신경주사라고 있더라고요.
네네. 네.
약, 이제 지금은 안 놔주고서, 이제 치료를 저 약 먹고 막 이것저것 해요. 한 이십 일, 한 달 하더니 안 되니까 그때서 신경주사를 놓아주는데, 그거 놓을 때면 허리다 넣게 놓는데, 막 발뒤꿈치가 막 째니까 아프더라고.
네네네. 그럼 걸을 때 다리도 많이 땡기신 거죠?
처음에는 안 그랬었어. 그러더니 대구대구 그러네요.
네. 그럼 다리 땡긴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다리가.
다리가랑 아픈 것은 한 일 년 넘었나?
일 년 넘으셨어요?
예.
아버님, 신경주사라는 게요, 신경을 좋게 하는 주사가 아니고, 네네, 저희 입으로 먹는 진통제 성분을요, 한 이 주 정도나 삼 주 정도 분량을 한꺼번에 신경에다 쏴주는 거거든요.
응. 아이, 아리, 그래. 그래서. 응. 예.
그렇기 때문에 맞을 때는 그게 약간 마비가 되면서 이제 뭐, 그 통증을 못 느끼기만 하는 주사예요.
응. 예.
그래서 약기운이 떨어지면 또 다시 증상이 나타나고 나타나고 하게 되는데, 근데 신경주사라는 게 그 스테로이드가 좀 들어가는데요.
응.
스테, 네, 스테로이드가 인대나 근육을 조금 약화시켜요.
폐에 들어가지? 예.
그래서 오히려 처음에 맞았을 때는 괜찮다가 여러 번 맞으면 효과가 점점점 떨어지거든요.
응. 그리고,
네, 점점 떨어지는 거기 때문에 그걸 신경주사에 너무 의존하시면 안 되고, 보통은 한 병원에서 놓게 되면 일 년에 다섯 번 이상 놓지는 않거든요.
예. 예.
왜냐하면 다섯 번 이상 맞으면 효과도 없을 뿐더러 허리가 더 약해지기 때문에요.
응. 응. 예.
그래서 어 이제 어르신들 중에서 병원을 돌아다니면서 신경주사를 맞으신 분들이 간혹 계시는데 절대 그러시면 안 되고요.
예.
어 이거를 그냥 그 척추관 협착증이라는 병 자체가 사실은 꾀병처럼 아파요.
예, 아이고, 아, 죽겠어.
예, 가만히 있을 땐 괜찮은데 움직일 때 아프고, 그리고 이제 좀 움직이, 또 어떤 날은 또 컨디션 좋을 때는 어느 정도 걷다가 또 일 좀 많이 했다 싶으면 그 다음날 많이 아프거든요.
음. 예. 음. 이러면 뭐, 여기서 저기 대변 보러 가도 못 가.
네네네. 그렇기 때문에 제일 좋은 거는 그 정확한 진단을 확실하게 한번 좀 형편이 되시면 엠알아이까지 찍어 보셔가지고 얼마만큼 정말 신경이 눌렸는가를 먼저 확인하는 것도 중요하고요.
응. 응. 예.
그리고 진통 성분이나 이런 것보다는 꾸준하게 그 한방 치료도 침, 그냥 일반 침으로는 이거 잘 안 듣거든요.
응. 예.
어, 봉침이라든지 아니면 한약까지 쓰면서 전문적으로 관리하면서 확인을 해야 되는데, 아버님처럼 그냥 그 대증 치료, 그러니까 아픈 것만 그 관리하는 치료만 했을 때 점점 이제 한계가 부딪히면, 제가 생각하기에는 정확하게 엠알아이나 이런 검사를 통해서 정말 신경이 얼마나 좀 눌렸는지 확인하는 게 중요할 것 같거든요.
응. 응. 응.
그리고 나- 네,
그러면, 많이 눌렸다고 보면 이 나이에 수술할 수 있나 어떡하는 거예요?
수술을, 수술이 못, 수술을 못 한다 하더라도 이제 예후 판단이 되거든요.
예.
치료 포인트, 그러니까 어디를 좀 풀어줘야 되는지 아니면 네네네.
이 말에 보야.
그러게 아주 신경이 정확하게 눌린 것 알 수 있으니까. 그리고 요즘 한의원이라든지 한방병원에서도 이 척추관 협착증을 전문으로 관리하는 병원들이 많이 생겼거든요.
응.
그래서 어, 그 한의원이라든지 병원을 이용해 하시면 어느 정도 많이 효과를 좀 보실 거예요. 근데 이 병 자체가 퇴행성 질환이기 때문에 깨끗하게는 안 없어진다는 걸 좀 염두하시고, 좀 길게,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일반 침, 근육 풀거나 물리치료는 잘 반응이 없는 게 맞기 때문에 좀 전문적으로 하는 한의원이나 한방병원을 찾아서 치료를 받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응. 네.
아, 그런데 시골이라 그런 병원 있어야지. 동네 병원 의원이지.
아, 동, 아, 그 시골에 계세요? 근데 어, 주사나 이것보다는 이거 물리치료나 이런 것도 같이 병행을 지금 하고 계시나요?
네.
견인치료나 이런 것도?
아이고, 아니요. 아이고, 어려, 어렵구리 사람이 그냥, 그것만 하면 그냥 안 아픈 게 그냥 말고 말고 그러는데.
음, 그러시면 안 돼요. 그 주사 치료라든지 진통제라든지 거기에 너무 의존하시면 나중에 그게 안 들어버리거든요.
네. 아, 그리고 그런데 참 아니라 그 너머 동네 사람들은 처음에 그러더니 하루 걸러서 한 번 쓰고 와, 그 사람은.
네, 네. 어, 그러니까 주사를 독한 걸 안 쓰실 거나 아니면 물리치료나 이런 것 가지고 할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님도 거기에 한의원도 있으신가요?
응. 아, 한의원 다 뜨거죠.
네?
한의원은 뭐, 저, 보령시 대천인데, 거기 한, 한 삼십 간 더 돼요.
네. 네. 삼십 분이나 더 걸으셔야 돼요.
아니, 그거는 보도, 그, 저, 한의원이 한 사십 간데가 있어.
네. 아, 네. 여러 군데 있으면 한의원 많이 이용하시고 집에서는 아버님 절대 추워지면 더 심해지거든요.
응.
이 겨울철이나 이렇게 환절기일 때 그러니까 몸을 항상 따뜻하게 하시고 특히 아랫배도 따뜻하게 관리하시고요.
예. 예, 예.
한의원이라든지 양방병원에서도 물리치료나 이런 것 좀 긴 타임으로 길게 관리할 수 있는 이런 치료법을 어, 같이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응. 근데 그때도 그래서 한 달쯤 맞아봤는데, 뭐라고 그러는지 한의원에서 경희 한의원이요.
네,
경, 경, 경희대 나왔더라고.
네, 네,
근데 뭐라고 그러니, 이거 뭐, 안 되는 건 없고, 조금 더럽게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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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 그렇게 생각하고서 하라고, 물 계속 해보라고 그러더라고요.
맞습니다. 이게 퇴행성 질환이기 때문에 깨끗하게는 안 좋아지거든요. 아버님 좀 꾸준하게 하시고요. 어, 형편되시면 약이라든지 봉침이라든지 이런 전문 치료를 꼭 받아보시길 권해드립니다.